평범한 사람은 자기가 즐기는 것으로 취미를 삼다가 그, 그것이 마침내 고통으로 빠지게 된다. 깨달은 사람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을 자기 취미로 삼아서 그것이 마침내 좋은 것으로 변하게 된다. 세인,
인간 세, 사람 인.
세상 사람들은 이심긍처위락,
써 이 마음 심 즐길 긍 곳 처 할 위 즐길 락.
자기가 좋아하는 것으로 취미를 삼다가 각피 낙심 인재 고처,
물리칠 각 입을 피 즐길 락 마음 심 끌 인 있을 재 쓸 고 곳 처.
마침내 그 즐거움이 고통으로 고통이 고통이 되는 수가 있다. 달사,
통달할 달 선비사.
깨달은 사람은 이심불처위락,
써 이 마음 심 떨칠 불 곳 처 할 위 즐길 락.
어려운 것으로 자기 즐거움을 삼다가 종이 고심 환등낙래,
마칠 종 할 위 쓸 고 마음 심 바꿀 환 얻을 득 즐길 락 올 래.
마침내 그 고달픔이 즐거움으로 변한다. 세인 이심긍처위락, 보통 사람들은 자기가 즐기는 것으로 취미를 삼다가 각피 낙심 인재 고처, 그 즐거움이 다하게 되면 결국은 고통에 빠지게 된다. 달사, 깨달은 사람은 이심불처위락, 조금 싫어하는 거, 어려운 것을 즐거움을 삼다가 마침내 그 고달픔이 즐거움으로 변한다. 세인 이심긍처위락, 세상 사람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것으로 즐거움 삼다, 이 말은 무슨 뜻인 거냐? 대개 기분 전환하기 위해서 한가할 때 어떤 즐거움을 찾는데 낚시질, 도박, 고스톱 이런 것을 즐거움 삼다가 결국 그 즐거움이 돈을 잃어버린다든지 건강을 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즐거움이 결국은 고통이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달사 이심 불처이라, 깨달은 사람은 조금 어려운 것으로 즐거움 삼다 그런 말인데, 여자 같으면 수놓기, 뭐 편집, 편물 그런 것으로 즐거움을 삼죠. 처음에는 고달프겠죠. 남자 같으면은 어, 남자 같으면 책 읽기, 뭐 피리, 피리 배우기, 그 이런 것들로 즐거움을 하면 참 어렵겠죠.
그렇, 그렇지만 그게 나중에는 그 즐거움이 고, 아, 그 고통이 즐거움으로 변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이백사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